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연말정산 제이 탄 바로 올해 받은 사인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올해 레드카펫이나 이런 행사가 있을 때 음, 갔다라고 보여주긴 했어도 받은 사인이나 이런 거는 딱히 보여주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연말정산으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그랬었습니다. 오늘, 아, 올해 음, 레드카펫 생각보다 많이 참석은 못했어요. 그리고 걔도 생각보다 많이 못한 편이었습니다. 우선 가장 큰 그 어벤져스 행사에서는 레드카펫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스파이더맨은 제가 광탈을 했습니다. 아, 세상에 진짜. 이렇게 선착이 아니라 추첨인 거는 좀 힘든 걸로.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첫 번째, 첫 번째는 바로 저번 연말정산에서 나왔던 알리타 배틀엔젤에서 받았던 사인들입니다. 가장 먼저 로사 살라자르의 사인입니다. 정말 사인으로 하트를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네, 사인이 맞습니다. 네, 그리고 감독님 사인도 받았어요. 바로 로버트 로드리게즈 그분 사인인데 제가 그분 작품은 블루레이로 갖고 있는 게 거의 없어서, 아, 미리 말씀드리면 저는 거의 블루레이에 사인을 자주 받는 편입니다. 작품이 딱히 제가 갖고 있는 게 없어서 이거밖에 없어요. 포룸. 포룸으로 말, 이거는 감독 네 명이 저 한 작품을, 그러니까 음, 단편 네 개를 옴니버스 같은 걸 모은 그런 느낌인데요. 그, 그 중에서 로버트 로드리게즈는 이 세 번째 작품을 연출했었는데 여기 사인을 받았었습니다. 이 블루레이를 보고 되게 흥미로워하시더라고요, 감독님이. 근데 여기에다가 사인을 받으니까 약간 좀 안토니오 반데라스한테 사인 받은 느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그때 정말 너무 떨려가지고 제 주변 사람 다 사인이랑 사진까지 찍고 그랬는데 전 정말 덜덜 떨면서 여기 이렇게 받고 저는 이렇게 그냥 닫고 넣어가지고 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도 해달라고 한 소린 줄 알고 여기다가도 해줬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그래서 로버트 로드리게즈 사인은 두 개가 되었다. 네, 안쪽에 하나, 바깥쪽에 하나. 자, 이렇게 보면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알리타 배틀엔젤에선 이렇게 두 가지 사인을 받았었습니다. 그럼 그 다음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사인을 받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벤트 당첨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 정말 커요. 이거 포스터에 받은 사인이라서 바로 L, 참 보여드리기 힘든데 너무 커서 엘리 굴딩의 내한공연 포스터에 사인, 사인 포스터를 받았습니다. 대박, 미쳤지 않았나요? 진짜 엘리 굴딩 사인을 받았어요. 아, 엘리 굴딩, 네. 그것도 신경 써서 이 한 장을 한 장을 위한 이런, 이런 사인 정말 받기 힘든데 제가 이거 이벤트 당첨돼서 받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 사이 또 이벤트가 당첨됐었는데요. 그 이벤트 포스터는 제가 이것도 지간통에서 담겨있어서 돌돌돌 쌓여있었는데 이거는 정말 매일매일 아침에 보면서 힐링을 해야겠다는 마음에 이건 지간통에 넣지 않고 제가 방문에 붙여놨습니다. 바로 마룬파이브 사인입니다. 마룬파이브 친필 사인 포스터입니다. 정말 미쳤지 않나요? 제 하루하루의 활력이 활력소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나 근데 정말 전 멤버가 다 있어요. 그래서 샘 페롤 사인도 있고요. 여기 제시 카마이클, 맷 플린, 아담 리바인, 그리고 미키 매든, 제임스 발렌타인, 피제이 모턴까지 사인이 싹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사인 <laughs> 성의가 없어 보이는 하트, 애덤 리바인, 애덤 리바인답습니다. 정말 이거는 어떻게 해서 받게 되었냐면은 라이브네이션에서 음, 티켓 인증? 뭐 그런 인- 그런 이벤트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마룬파이브는 십사 년도부터 내한을 올 때마다 이틀 오면 이틀 다 가고 하루면 하루 가고 그렇게 다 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런가 당첨이 됐습니다. 갓갓 마룬파이브, 갓갓 라이브네이션, 사랑합니다 라이브네이션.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엑스맨 레드카펫을 갔습니다. 엑스맨 다크 피닉스 레드카펫을 갔어요. 그때 우선 가장 먼저 프로듀서 허치 파커와 사이먼 킨버그 감독의 사인입니다. 그런데 사실 누가 어떤 분이 어떤 사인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네, 원래 이런 거 한 장에다가 여러 개 받으면은 어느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거 말고 그 비슷한 사건도 하나 있었습니다. 스타트렉 때도 그랬는데요. 모든 캐스트 사인을 거기 받는 바람에 그것도 모르겠는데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하, 하여튼 프로듀서님과 감독님 사인이다. 네. 그리고 그 다음은 퀵실버의 에반 피터스 사인입니다. 이 사인도 정말 여기 아, 아래쪽에 서명해주세요 할 때 그 사인 같네요. 네. 그랬었습니다. 타이 셰리든은 제 쪽은 그냥 지나쳐서 받지 못했고요. 마이클 패스벤더 사인은 이 바스타즈에 받았었습니다. 원래 엑스맨 일 편 퍼스트 클래스에 받을까 생각도 했는데 그거 steelbook을 제가, 제가 사질 않아서 그리고 이거는 예, 이 바스터즈는 옛날에 제가 음, 따로 영상에 소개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마이클 패스벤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비중은 많이 없어서 booklet에만 있더라고요. 엽서는 따로 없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인을 받았습니다. 근데 레드카펫에서 주는 사인치고는 진짜 성의 있어 보이는 사인 아닙니까? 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해주는 거 보고 아, 아, 아니 이렇게 성의 있게 사인을 해주다니 하면서 좀 황송스러울 지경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또 셀카 찍는 사람 또 셀카까지 다 찍었어요. 네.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날 왔던 소피 터너도 제가 사인을 받았습니다. 제가 왕좌의 게임은 좋아하긴 하는데 사, 제품이 많지 않았어요. 웬만하면 왕좌의 게임 제품을 받고 싶었거든요. 그러다가 이것도 얼마 전에 리뷰를 했었던, 예전에 리뷰를 했었던 어반디케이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인을 해달라고 내밀었어요. 근데 조금 그래서 여기 사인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 보이다시피 까만색, 거의 까만색 배경에 까만색으로 사인을 해서 잘 눈에 튀지를 않아요. 하얀색 펜으로 했으면 좋았을 건데 조금 선정이 아쉬웠다. 내가 이 이거의 선정을 선정이 아쉬웠다. 근데 이거에다가 사인해달라고 하니까 소피 터너가 되게 막 어 이거 화장품이야 하면서 되게 예쁘다 하면서 이렇게 해줬었습니다. 물론 저는 덜덜덜 하면서 아 네, 네, 이 소리밖에 못했고요. 네. 그래서 여기에 사인을 받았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안타깝지만 마지막은 그것밖에 안 남았죠. 서울 코믹콘에서 받았던 피핀 사인입니다. 이 artwork는 제가 옛날 랜덤박스에 나온 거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내용은 Lots of Love, 빌리 보이드, 피핀. 원래 이, 제 이름까지 남길 수 있었지만 이 예쁜 artwork에 내 이름은 남길 수 없다 이런 의미에서 내 이름 빼고 그냥 빌리 보이드의 사인만 받았습니다. 돈 주고 받은 사인 역시 돈 준 차이가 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올해 받은 사인들을 한번 쭉, 봤, 쭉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내년에도 이렇게 사인 받을 수 있는 행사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더불어 제 시간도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정말 가고 싶었지만 제가 못 간 게 있었어요. 그래서 네, 기회도 많고 내 시간도 많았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 연말정산 제이 탄 사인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연말정산 다음 편도 있습니다. 아마 다음 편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바로 마지막은 올해도 해야죠. 이천십구 년 팜플렛 정리. 이천십구 년 팜플렛 정리 연말정산으로 또 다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